이렇게 이름이 지어져 있는 함수들은요, 여러분들이 성질, 개형, 특징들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이름이 붙였다는 건 어떠한 특정한 성질을 갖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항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리고 뒤에서 배울 삼각함수를 잘 알아두셔야 되고, 특히나 이과를 선택해서 미적분을 선택하시는 분들, 얘네 또 나와요. 미적분에서. 그래서 지금 기본적인 성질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간단히 기본 형태부터 볼게요. 로그함수는 기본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지수함수에서 그래프는 모양은 밑이 결정했거든요. 얘는 누가 결정할까요? <clears throat> 얘도 밑인 A가 결정해요. 그래서 A의 범위에 따라서 그래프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얘부터 볼게요. 자, x가 얼마일 때 영이죠? 이 로그 값이 영 되려면 일일 때지. 일을 지날 거고, 그 다음에 밑이 일보다 크니까 x가 클수록 어떻게 돼? y도 커져요. 그래서 커지는 게 어떻게 커지냐? 이런 형태로 커집니다. 그럼 얘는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밑이 뭐든지 간에 x에 일 넣으면은 무조건 영이겠죠. 근데 a가 영과 일 사이니까 x가 커질수록 y는 어떻게 돼요?
작아.
작아지죠. 그래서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밑이 클 때는 오른쪽 위로 완만하게 증가하고요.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오른쪽 아래로 완만하게 감소하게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보시면 얘는 감소만 해요? 아니면 감소했다 증가해요? 감소만 하겠지. 얘는
증가만.
증가만 하겠죠. 자, 얘 식 어떻게 쓰는다 그랬죠? 식으로 표현하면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으면 에프엑스 원은 에프엑스 투보다 작다 라고 해서 문제에서 요 표현이 나오면 아, 밑이 일보다 크구나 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감소는요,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럼 말 그대로 문제에서 조건, 가조건으로 이렇게 줬으면 아, 밑이 영과 일 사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하에서 증가만 또는 감소만 하는 함수는 뭐가 존재했죠? 역함수가 존재했어요. 자, 이때 이 역함수가 뭐냐?
지수함수입니다. 그래서 로그함수와 지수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예요. 왠지 볼게요. 자, 얘 역함수 구해볼게. 뭐랑 뭐랑 바꿔야 돼? 역함수 어떻게 구했어?
X랑 Y.
X는 로그 에이와이예요. Y는 A의 X승이 되겠지. 그래서 얘와 얘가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예요. 그래서 문제에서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같이 나온다. 거기다 밑이 같을 수도 있고요. 또는 밑이 역수 관계다. 이러면 아, 역함수일 수도 있구나라고 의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게 문제 푸는 큰 단서가 하나 될 거고요. 일단 그걸 보기 전에 지수함수의 특징부터 볼게요. 자, 일단 A의 범위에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이 결정되고 증가인지 감소인지가 결정돼요. 그 다음 진수 조건으로 X는 뭐보다 커야 돼요? 영보다 커야 돼요. 즉 정의역이 제한되어 있는 함수예요. 근데 y는요? 얘는 모든 실수겠죠. 그 다음에 x가 얼마일 때 무조건 어디 지나? x가 일일 때 y는 얼마야 무조건?
영.
영. 따라서 정점이 뭐다? 일 콤마 영이다. 그 다음 x가 영보다 커야 돼. 그럼 x는 절대로 이 y축 x는 영에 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죠. 그럼 무슨 이동이야? 아, 무슨 선이야? 닿을 수 없는 선?
점근.
그치. Y축이겠죠. 요 기본 네 가지 성질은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정의역은 영보다 크고요. 치역은 모든 실수, 정점은 일 콤마 영, 점근선 x는 영인데 얘를요, 지수함수인 얘랑 비교해 볼게요. 얘는 로그였고 지수함수는 자, 정의역 뭐였죠? 정의역 정의역 x 뭐가 될 수 있어? 정의역 x는 모든 실수였어요. 그 다음에 치역은 y는 뭐보다 컸죠? 무조건 영보다 컸죠.
영.
그 다음에 정점 x가 뭐일 때 y가 얼마였어? 무조건 x가 영일 때 y는 일.
영일 때 일.
그 다음 점근선은 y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y는 영이랑 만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쵸? 점근선 y는 영이에요. 해놓고 보니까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바뀐 거죠. 그 다음에 엑스와이랑 엑스와이가 바뀌었죠. 그 다음에 얘도 x가 y로 바뀌었죠. 그래서 요 둘은 무슨 대칭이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 즉 역함수다. 요거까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관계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역함수 관계를 가졌다라고 하면 무조건 문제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교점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를 예제로 한번 볼게요. 뭐가 있냐면, 음, 잠시만, 음, 뭐가 있더라. 음, 아, 나 이거 이따가 그만두래. 일단 요거부터 봅시다. 일단 그러면 교점 문제는 나중에 보고요. 자, 기본 형태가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는데 얘가 복잡해져요. 왜 복잡해지죠? 이유. 뭐 때문에 복잡해져요? 식이. 무슨 이동?
평행.
평행이동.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은 식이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요. 그럼 뭐가 바뀌는지 볼게요. 자, 첫 번째 정의역. 뭐보다 커야 돼요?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M보다 커야 돼요. 두 번째 치역은요? 모든 실수에다 N 더했다고 바뀌진 않겠죠? 세 번째 정점입니다. 자, 정점을 찾을 때는 뭐가 일이 되게 하는 x값이요? 진수가 일이 되게 하는 x값이죠. 얼마겠어요?
M, N.
M 플러스 일이겠지. 그때 얘 값은 얼마 돼? 이 값은 얼마 돼요? 영 되죠.
영.
그러면 더 y값은 n 이렇게 되겠지.
N.
그렇다면 네 번째 점근선은요? X는 m.
M. M.
따라서 x축 평행이동은 어디에다 영향을 주냐? 정의역과 정점의 x좌표와 점근선에 영향을 주고요. y축 평행이동은 어디에만 영향을 줘요? 정점의 y좌표에다가만 영향을 줘요. 그러면 이제 학교 시험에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다음을 평행이동하여 겹칠 수 있는 것들을 찾으시오. 요걸 물어봐요. 여러분들 유리함수, 무리함수 할 때 많이 했죠? 지수함수, 로그함수도 똑같이 나옵니다. 자, 그럼 평행이동에서 겹친다는 건 뭘 의미하냐? 뭘 기준으로 판단하냐? 자, 지수함수에서 뭐였죠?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돼? 밑이 같아야 돼요. 두 번째 뭐가 같아야 돼? 지수에 있는 x의 계수가 같아져야 돼요. 그럼 로그는요? 마찬가지입니다. 밑이 같아야 돼요.
두 번째, 로그의 계수가 같아야 돼요. x의 계수 아닙니다. 로그의 계수가 같아야 돼요. 그럼 물어볼게요. y는 얘랑요. 아, 삼 이엑스. 자, 얘네 두 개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있다죠. 왜? 얘가 뭐예요 결국? 요거였죠. 밑이 같고 x의 계수가 같기 때문에 얘는 됩니다. 그럼 또 하나 물어볼게요. 얘요. 얘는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다 없다?
음, 안 될 것 같은데요.
웅지. 안 된다. 진우. 요게 조금 고난도로 나오는 얘예요.
밑이, 밑이 같지 않은 거 아니에요?
밑이 같아요.
음,
평행이동에서 이동해서 겹칠 수 있다 없다?
밑이 같으면 겹칠 수 있,
그치, 겹칠 수 있습니다. 왜 겹칠 수 있냐면, 자, 요거 잘 알아두세요. y는 에이엑스와 y는 k 곱하기 에이엑스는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가 있어요. 왜 겹칠 수 있냐면 요 k를 보시면 k의 일 승이지. 그럼 얘 일을 뭐로 바꿀 수 있냐면요, 요걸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얘랑 얘가 어떻게 돼? 바뀌지. 그래서 이 식이요, 이렇게 돼요. 자, 밑이 같아졌으니까 이제 지수끼리 뭐 할 수 있어?
덜
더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평행이동이죠. 그래서 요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지수에서 지수 앞에 곱해진 수는 로그로 올려가지고 평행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기억하세요. 밑이 같고 지수에 있는 x의 계수가 같으면 그냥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 있는 거. 이거 외에는 딴 건 필요 없어요. 그럼 로그는요? 자, 로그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로그 이의 x랑, 자, 얘는 평행이동에서 겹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요것만 보세요. 밑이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지? 로그의 계수 같아, 달라, 여기?
같아요.
같아요.
그럼 겹칠 수가 있어요. 왜? 얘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되면서 y축 평행이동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얘는 왜 꼭 봐야 되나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얘랑 얘랑. 자, 그럼 얘는 겹칠 수가 있다 없다? 뭐가 달라서 못 겹쳐요?
로그 계수.
그렇죠. 얘가 왜 그러냐면 얘가요 요로 내려가 버리면 요게 되면서 루트 이로 바뀝니다. 밑이. 그래서 밑이 달라지기 때문에 겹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지수함수는 밑과 지수에 있는 x의 계수만 보시면 되고 로그는 밑과 로그의 계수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행에서 겹칠 수 있는 거 없는 거 찾을 때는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근데 저거 이가
쌤, 이를 루트로 그리고
응?
이가 x 제곱으로 갈 수도 있지 않아요?
그래도 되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요걸로 맞춰보면 밑이 바뀐다요. 알겠어요? 어, 그래서 요거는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요 정도가 로그의 기본 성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하나만 조금만 더 얘기할게요. 자, 감소만 증가만 하기 때문에 만약에 x의 범위를 알파와 베타로 줬어요. 그럼 최대 최소는 뭐로 끝내시면 돼요? 뭐 하면 돼? 대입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얘가 최소, 얘가 최대겠죠. 최대, 최소가 돼요. 그래서 증가만 또는 감소만 하는 함수의 특징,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으면은 최대 최소는 경계값에서 나온다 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법이랑 기본적인 성질, 그 다음에 정점, 그 다음에 점근선까지 요거 네 가지는 여러분들 직접 꼭 그려보시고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얘 가지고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음, 어디 보자. 음, 로그함수지. 음, 평행이동 치워버리고 하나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y는 로그 사에 x 플러스 이 플러스 k라는 함수가 있대요. 얘가요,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요.
쌤, 뭐 옆쪽 하는 거예요.
어, 책에 없어요. 기출문제예요. 실수 k의 범위.
요거 찾으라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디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니까 일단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찾아봅시다. 첫 번째, 점근선 얼마예요? 진수가 영이 되게 하는 x가 얼마야? 그치.
마이너스 일.
그럼 자, y축이 있을 거고 x축이 있을 건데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예요. 이제 이쪽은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 다음 정점 찾아보자. 진수를 일이 되게 하는 거 마이너스 삼, 컴마 k가 되겠죠. 여기까지 되겠어요? 어? 어, y 삼이 아니지.
쌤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k니까 뭐 대략 이 정도에서 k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어떻게 되겠어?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자, 어디 사분면을 지나냐 지나지 않는다의 문제 가장 포인트는 누구냐? y절편이에요. 자, y절편 찾아볼게요. 자, y절편 찾으려면 x에 뭐 넣어야 돼? 영 넣으면 얼마야? 로그 사에 이 플러스 k에 얼마예요? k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럼 얘가 k 플러스 이분의 일이에요. 자, 얘가 어떻게 되면 얘가 이 사분면 안 지나? 이렇게 되면 이 사분면 안 지나겠지. 또는 그 밑으로 내려와도 되겠죠. 따라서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화장실 다녀도 돼요?
네, 다녀오세요. 해서 어디 사분면 지나나 안 지나냐는 어딜 본다? y절표를 보시고 그래프를 그려서 점근선과 정점을 파악하신 뒤에 찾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까지 필요, 파악할 필요 없어요. 요것만 잘 파악하시면 돼요. y절편. 그래서 요 정도고요. 지금 잠시 여러분들이 어딜 풀어보시냐면 일단 기본 문제를 푸셔야겠죠. 칠십이 쪽, 칠십삼 쪽, 칠십사, 칠십오까지 풀고 그 뒤에 내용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